안녕하세요, BakkatYangun입니다. 이제 겨울도 거의 끝나가고 있는 느낌인데요. 추위는 좀 가셨지만 사월은 되어야 배스며 rockfish 등의 활성도도 올라가게 될 테니 봄이라고 하기엔 좀 아쉽죠. 자, 수온도 봄이라고 느껴질 사월 전까지는 타이라바, 대구라바, 그리고 먼바다 갑오징어 등을 하게 될 텐데요. 이번 겨울에 타이라바를 해보니 필요성을 느끼게 돼서 릴의 드랙음 튜닝을 해봤습니다. 우리가 사용하는 릴은 순간적인 고기의 움직임 등의 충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드랙이 작동하게 되는데, 이를 쉽게 알 수 있도록 요즘 릴들은 드래금이 나도록 만들어진 릴들이 많습니다. 특히나 타이라바의 경우에는 프리 드랙 기법을 통해서 참돔을 만나게 되면 드랙을 많이 사용하게 돼서 드래금을 많이 듣게 되는데, 릴을 몇 년 사용하다 보면 어느새 드래금이 전보다 작아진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. 거기다가 겨울 낚시에서 방안에 신경 쓰다 보면 두꺼운 모자를 써서 드래금이 잘 안 들리게 되죠. 안 그래도 겨울 낚시에서는 너울이며 바람소리 때문에 입질에 대한 정보가 줄어드는데 소리까지 안 들리니 초리대만 보고 낚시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좀 답답하길래 저도 드래금 튜닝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이런 사운드 튜닝은 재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안 들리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제 릴에 장착한 핸들 브랜드인 저격튠도 이와 같은 튜닝을 한다길래 사장님께 의뢰를 해보았습니다.
예.
여보세요?
네네.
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 박, <laughs> BakkatYangun인데요.
네네. 오랜만에 전화하셨네. 네네네.
예, 잘 지내셨죠? 저번에 낚시 가보니까 쓰는 사람 많던데요?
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아, 이제 자리를 잡았구만 그러면서 <laughs> 봤는데, 아니, 다름이 아니라 전화드린 게 제 아는 동생이 드랙소리 튜닝을 사장님한테 했더라고요.
네.
예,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겨울에 제 릴이 오래돼서 그런지 모자를 쓰고 그러니까 소리가 안 들려요.
네. 순정 상태예요?
예, 지금 순정 상태죠. 근데 이게 몇 년 지나니까, 예, 염프 좀 줄어들었나 싶더라고요.
이 뭐, 염프요? 네. 줄죠, 당연히 다니까.
예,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아니, 내 건 안 들리고 옆에 소리, 입질 소리만 들려.
줄어들죠.
<laughs> 나는 거의 그래서 초리대만 보고 낚시했거든요, 이번에.
십팔 년식이요? 옛날 거?
그쵸, 예, 십팔 년식.
그거 하려면 기어 안쪽에 그 걷어내야 되는데, 가공해야 돼요.
아, 가공까지 해야 돼요.
네.
뭐 사장님한테 부탁하면 할 수는 있는 거죠.
그렇죠. 저희만 되죠, 그거는.
아, 그래요? 근데 내가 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그 튜닝을 하면 감는 게 조금 부드러운 게 좀 덜해지나요?
부드러움이 떨어진다는 게 어떤 말이죠?
약간 덕덕덕거리는 느낌이, 진동이 손에 오나 싶어서.
진동 좀 오죠.
아, 진동이 좀 와요.
네, 진동 오는 방식이에요. 다이와 릴들이 그런 방식이거든요.
음, 그러니까 시마노 방식하고 다이와 방식하고 틀리잖아요. 이게 아까 다이와 방식으로 바뀌는 건가요?
틀리죠. 다이와 방식이에요. 네.
아, 그런 거구나.
거기다가 이제 뭐 스댄을 치니까 더 이제 더 생길 수도 있죠.
음, 음, 바꾼 게 더 나아요? 사장님 써보시면?
일단 소리가 재밌잖아요. 소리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.
야, 아니, 뭐, 아니, 어디 들어, 얘기 들어보면 옆 사람이 또 싫어한다는 얘기도 있더라고.
자기가 못 자르면 싫죠. <laughs> 자기 잘 잡으면 좋게 들리고.
<laughs>
<laughs>
아, 그래요? 그럼 한번 바꿔볼까요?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박스로 싸가지고 택, 택배로 바로 쏘겠습니다.
네, 택배. 알겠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네. 자, 그리고 일주일도 안 돼서 돌아온 녀석들의 소리를 비교해서 들어보실까요? 우선 릴을 보내기 전에 녹음해둔 드랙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. 자, 그리고 튜닝을 해서 돌아온 릴의 드랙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시마노와 다이와는 드래그음을 내는 구조가 좀 다른데 제 염월 프리미엄의 경우에는 구형이라서 내부를 좀 수정해야 한다 뭐 이렇게 하셨는데 소리가 정말 엄청 커졌네요. 이 정도면 입질이 온 건지 아닌 건지 배 모든 사람들이 다 알만한 수준으로 잘 들립니다. 제가 염월프리미엄 이 릴을 정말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부드러움과 섬세함입니다. 그런데 혹시나 드래그음 튜닝을 하고 나면 그 부드러움이 사라질까봐 걱정했는데 이전보다 좀 더 진동이 느껴지긴 하지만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더라고요. 물론 순정 정품으로 갈아도 새 것처럼 소리가 나아졌겠지만 새 것도 음량이 좀 부족한 느낌이기는 했습니다. 그에 비하면 아주 잘 들립니다. 두꺼운 모자를 쓰고 돌려도 잘 들릴 듯 하죠. 배에서 저 혼자 이렇게 드랙 소리가 울리면 옆 조사님들의 심기를 건드릴 수 있겠다 뭐 이런 쓸데없는 걱정까지 해봤지만 제 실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으니 일단 잡고 볼 일입니다. 자, 이제 이 녀석들을 데리고 또 나가봐야겠는데 뭐 또 기상 앱을 들여다보고 있어야겠네요. 올겨울엔 워낙 출항 취소를 많이 겪어서 맨날 레이더만 보고 삽니다. 자, 아무튼 힘차게 드래금 울리러 또 가볼 수 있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